안녕하세요. 팜메디랩입니다. 요즘 국내 이제 많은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이 미국 의치약대 입학에 관심을 갖기도 하고 실제로 입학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적지 않은 숫자의 학생들이 미국 의대 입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미국 의대 입학은 이제 정말 어렵습니다. 준비 과정도 힘들기도 하지만 최종 지원 후에 합격률을 보면 또 이제 긍정적이지 못하게 보여집니다. 특히 또 한국 국적의 학생들은 더더욱 어렵죠. 그런데 잘 생각해 봐야 될 이슈가 있는데요. 그 어려운 그 미국 의대 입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미국 의사 면허를 취득해서 미국에서 이제 의사로서의 삶을 살기 위한 것인데, 그러면 미국 의사가 되는 방법이 반드시 미국 의대를 거쳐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의 의대를 졸업한 뒤에 미국 의사로 도전하는 것이 또 어떻게 보면 가능성과 확률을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의 의대는 어디를 말하는 것이고, 또 다른 국가 의대를 졸업한 학생이 어떻게 또 미국 의사가 될 수 있는지, 또한 미국 의사가 되는 방향에 대해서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2024년도 미국 의대 합격률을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2024년 버전의 이제 AAMC 미국 의과대학 협회 데이터입니다. 총 51,946명이 지원했는데 이 중에서 23,156명이 합격했습니다. 전체 합격률을 보면은 굉장히 높죠. 46%, 50%가 조금 못 미칠 정도로 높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이제 미국 의대에 대한 전체 합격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합격률에서는 수많은 학생들이 10개 이상의 이제 의대에 중복 지원을 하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한 데이터로 보기는 어렵고요. 특정 의대 같은 경우에 또 100대 1에 가까운 경쟁률이 몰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또 한국 학생에 대한 데이터인데요. 한국 학생 지원자 중에서 영주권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학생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2024년 버전으로 1110명 중에서 586명이 합격을 했습니다. 사실 전체 합격자 데이터 중에서는 이렇게 보면 2.4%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유학생의 경우에는 1852명이 지원했고 이 중에서 이제 345명이 합격했습니다. 유학생 지원자 중에서는 이제 합격률이 18% 정도인데 전체 합격자를 대비해서 보면은 유학생은 1.4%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한국 유학생 신분이라고 해서 미국 의대 입학 가능성이 0%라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 학생에게는 참으로 이제 미국 의대 입학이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방금 보셨던 이제 미국 의대 데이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한인 학생들의 데이터가 믿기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의대 지원자와 이제 합격자에 대한 인종별로 분류를 해보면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우선 이제 미국 내 아시안 학생들을 보면 여기 뭐 인도계 학생들이 2,400명 정도 합격했고, 전체 합격자 중에서 그다음에 중국 학생이 1,000명, 파키스탄이 400명, 베트남도 429명 정도 되는데 한국 학생은 562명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 합격자 대비 23,000명의 합격자 중에선 한국 학생이 562명으로 2.4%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한인 학생들은 이제 미국 영주권 시민권자들이고 거의 대부분이 미국에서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나온 in-state 학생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약 150개 정도 되는 의대 전체 지원을 할 수 있고 지원에 어떤 제약도 없습니다. 따라서 한인 학생 지원자 중에서 합격률을 따질 것이 아니라 전체 합격자 중에서 이 562명, 2.4%에 대한 합격률을 봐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 영주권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한인 학생들에게조차도 미국 의대 입학은 정말로 어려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 계열 학생들을 보면 전체 합격자 중에서 그래도 10%가 넘고 중국 학생들이 4.6%의 합격률이죠. 그에 비해서 이제 한인 교포 학생들은 절반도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뭐 히스패닉 학생들이 6%, 백인 학생들은 당연하겠지만 무려 41%가 합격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생각하는 미국 의사가 되는 과정은 이제 미국 대학을 입학한 후에 미국 의대 지원 준비를 해서 미국 의대로 다시 입학하고 미국 의대를 졸업하면 미국 병원에서 이제 residency matching을 지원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이 되죠. 이제 미국 의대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학생은 이제 반드시 미국 대학에서 최소한 90학점 이상 또는 학사 학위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결국은 미국 bachelor 학위가 있어야 미국 의대에 합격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학 입학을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먼저 고등학교 GPA라든가 SAT 이런 점수, 뭐 유학생 같은 경우는 토플 점수, 또 메디컬 액티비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중상위권 또는 상위권 premed나 BS로 입학을 해야 되죠. 여기에서 벌써 이제 극심한 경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대학을 입학한 후에 학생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대학교 3학년을 마치고 gap year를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4학년 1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여름에 미국 의대 지원을 하고 지원 결과를 기다린 후에 합격이 되면 4학년을 마치고 곧바로 이제 가을에 미국 의대 입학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미국 의대 지원을 위해서 또 미국 대학 학부에서 엄청나게나 이 대학 학부 GPA, 높은 GPA와 필수 이수 과목, MCAT, doctor shadowing, medical activity, volunteer 굉장히 많은 것들을 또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죠. 그렇게 하고 나서도 결국은 이제 2.4% 또는 1.4%의 확률을 갖고 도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학생이 미국 의대에 이제 결국은 입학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최종 의사가 될 때까지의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은 이제 미국 의대 입학 후에 기초의학을 공부하고 2학년부터 본격적인 임상의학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2학년을 마치게 되면 미국 의사 면허 시험인 USMLE Step 1을 치르고, 그리고 3학년을 마친 후에 USMLE Step 2, 그리고 마지막 4학년 때 USMLE Step 3를 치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USMLE를 패스하게 되면 의사 면허를 발급받게 되면서 residency 과정을 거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병원 residency 신청 및 매칭 결과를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USMLE 시험을 통과한 학생들이 이제 residency matching을 위해서 신청하고 결과를 기다려야 하는 단계도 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residency matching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걸 잠깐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용어 residency matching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residency라는 건 이제 의대를 졸업한 후에 최종 의사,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 병원에서 정식으로 수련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NRMP라는 통합 시스템을 통해서 미국 의대 졸업생과 병원, residency 프로그램을 연결해주는 과정을 이제 residency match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매칭까지 순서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이제 그 ERAS라는 residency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병원 residency 프로그램을 지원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지원한 병원에서 해당 지원자의 스펙을 검토한 후에 인터뷰 오퍼를 내리게 되고, 인터뷰까지 마치게 되면 최종 그 병원에서 residency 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미국이 아닌 해외 의대를 졸업한 뒤에 미국 병원 residency matching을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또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다시 정리를 하면 해외 의대 졸업, IMG라고 하죠. 이 IMG 학생들의 residency 가능성에 대해서 볼 건데요. 먼저 여기서 말하는 이제 AMG, IMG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IMG는 미국 및 캐나다 외부에서 위치한 의과대학, 결국 이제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땐 해외 의대라고 봐야겠죠. 기본적인 의학 학위 또는 자격을 취득한 의사를 말합니다. 이 정의에서 이제 국적은 언급되지 않았다는 점을 주목해야 되는데, 즉 이제 IMG로 분류되는 거는 본인의 국적이 아니라 의대를 다닌 국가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미국이나 캐나다 시민이 아니고 해당 국가 밖에서 의대를 다녔다면 IMG로 간주되죠. 그리고 또 미국이나 캐나다 시민이라 할지라도 해외 의대에서 수학을 했다면 이 역시 IMG로 분류가 됩니다. 반대로 미국이나 캐나다 의대에서 수학한 국제 학생이라면 또 이 학생들은 AMG로 구분이 되죠. 그러면 이러한 IMG 학생의 미국 병원에서의 residency matching 가능성을 보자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2024년 데이터로 보면 미국 의대를 졸업한 AMG 학생의 경우 미국 병원 residency 전체 지원자 중에서 63% 정도가 AMG 학생들이었는데 이 중에서 그 매칭률은 91.8%, 뭐 당연하겠지만 굉장히 높죠. 그래서 미국 의대 졸업생이 우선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이제 IMG 데이터를 보면 IMG 중에서 이제 미국 영주권 시민권 학생은 59.5%의 매칭이 됐는데 오늘 이제 그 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한국 학생, 한국 국적의 유학생일 수도 있는데 이제 이렇게 한국 국적의 유학생처럼 IMG, 그 미국 영주권 시민권을 갖고 있지 않는 학생들이 이제 미국에서 병원 residency matching을 했을 때 61.2%라는 매칭률이 보여졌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좀 높은 숫자죠. 어떤 분들은 이제 그 AMG에 비해서 너무 낮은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는데 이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영주권 시민권을 보유한 한국 교포 학생들이 미국 의대 합격률이 2.4%, 그리고 이제 전체 유학생의 미국 의대 합격률이 1.4%라는 것에 비하면 해외 의대를 졸업한 뒤에 미국 의사 residency matching 지원을 했을 때 61.2%라면 굉장히 높은 숫자라고 또 보여지죠. 그리고 또 이제 IMG의 이제 residency 매칭률이 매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이것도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IMG로서 이제 미국 병원의 residency 매칭률을 더 올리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미국에서 IMG의 친화적인 residency 프로그램을 찾아서 지원을 하면 된다. Residency 프로그램을 지원할 때 모든 residency 프로그램이 동일한 합격 가능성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부 프로그램은 IMG 지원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난 그 말은 일부 병원, 어떤 특정 주에서의 병원에서는 IMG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 이렇게 보여지고, 일부 프로그램은 또 이제 경쟁이 매우 치열하거나 비자 문제로 인해서 IMG 학생을 잘 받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소위 말하는 IMG 친화적인 프로그램이라는 것, 이게 과거에 IMG를 높은 비율로 선발한 프로그램을 의미하고 높은 병원 비율로 선발하는 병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많은 IMG 지원자들이 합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에 지원하는데 무작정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전략적인 접근만 해도 IMG 학생들조차도 residency matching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둘째는 미국에서 풍부한 임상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Residency 프로그램은 이제 지원자가 해당 국가의 의료 환경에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를 원하는데요. 따라서 미국에서 이제 직접적인 임상 경험, clinical experience를 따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여기서 말하는 이제 임상 경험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의대 과정에서 진행하는 외부 실습, 뭐 externship이라고 하나 임상 로테이션, clerkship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제 전문 네트워크도 구축하고 미국 의사에게 추천서를 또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해외 의대 중에서 이런 기회가 제공되지 않는 곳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직접 병원 및 기관을 찾아보고 연락하는 또 노력이 필요하기도 하죠. 셋째, 미국 의사에게 추천서를 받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Residency 지원 시 이제 미국 의사로부터 받은 추천서가 있으면 합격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Residency 심사위원들이 지원자의 이제 추천서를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온 것으로 이제 평가 또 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해외 기관의 추천서는 신뢰도가 또 낮아지고요. 미국에서 임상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렇게 추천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도 맞죠. 이제 마지막으로 USMLE, 미국 의사 면허 시험에 대해서 고득점의 합격이 또 필요합니다. 이 네 가지 스펙 중에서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 스펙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residency matching이라는 것은 뭐죠? 말 그대로 미국의 이제 병원에 레지던트로 뽑힌다는 것인데, 따라서 이제 당연히 미국 병원에서 인턴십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 의대에서 미국 의대생들에게 제공하는 의학 학습이 되어 있고 임상 경험도 미국에서 있어야 되겠죠. 미국이 아닌 영국이나 호주, 한국 의대 졸업생들 중에서 이렇게 미국에서의 임상 경험을 만들기가 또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국내 유학원들이 미국이 아닌 해외 여러 의대 입학 프로그램들을 홍보하고 있는데, 그런 해외 의대를 졸업한 뒤에 미국에서 의사가 되고자 한다면 말씀드렸던 이제 이런 스펙들을 쌓아야 되는데, 이렇게 미국에서의 스펙을 쌓기가 굉장히 또 어렵거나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미국 의사로서의 residency matching이 실패할 가능성이 99% 이상이 될 수 있죠. 결국은 그런 학생들은 이제 그냥 한국으로 돌아와서 한국에서 의사 시험 준비하고 그 다음 전출을 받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철저하게 전략적으로 준비하면 IMG라 해도 평균 residency matching률인 61%를 넘어서 80%, 90% 이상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의대를 통한 미국 residency matching을 통해서 이제 미국 의사가 되고자 하는 학생이 있다면 본인이 입학하려는 해외 의대에서 이런 여기 보이시는 이 네 가지 것들을 충분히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를 알아본 후에 입학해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국 의대가 아닌 해외 의대를 졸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의대를 졸업한 학생들의 미국 의사 residency matching률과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미국 의사 residency matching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미국 약대로 유명한 MCPHS 대학의 3+4 Pathway 미국 의사 프로그램입니다. 이 학교의 프로그램이 어떻게 미국 의대 입학을 안 하고도 미국 의사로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그것이 가능한지, 어떤 과정으로 학생을 교육시켜 주는지 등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4월 10일 저녁에 온라인 줌으로 팜메디랩에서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설명회 참석해 보시면 완전히 새로운 미국 의사가 확실하게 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드릴 것입니다. 설명회 참석은 팜메디랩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설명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